서울의 소득 대비 주택 가격 비율은 스물여섯 배에 달하며 이는 뉴욕의 열세 배보다 두 배 높은 수치입니다. 소득은 제자리인데 주택 가격만 끝없이 상승한 결과 젊은 세대는 주거 사다리에서 탈락하고 결혼과 출산을 포기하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지금의 부동산 가격은 실질 소득과 전혀 괴리된 빚의 거품일 뿐입니다. 이미 오이시디와 주요 국제기관들도 한국 경제의 회복 가능성보다는 장기 침체를 전망하고 있으며 주택시장의 버블 붕괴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습니다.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대화동에 위치한 한화포레나킨텍스 아파트는 이천십구 년 이월에 사용 승인을 받은 단지입니다. 이 아파트는 여섯 개 동으로 총 천백 세대가 거주하고 있습니다. 최고 층수는 사십구 층이며 용적률 육백팔십구 퍼센트, 건폐율은 오십오 퍼센트입니다. 총 주차 대수는 천오백오십 대로 세대당 일 점 사 대입니다. 삼십오 평형의 공시가격은 칠억 오천백만 원, 보유세는 약 백십삼만 육천오백십 원입니다. 이 아파트는 이천십구 년 당시 삼십오 평형 매매가가 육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 십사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했으나 최근 이천이십오 년 삼월 기준으로 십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어 최고액 대비 삼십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주변 편의시설로는 지아이에프씨몰 팔십 미터, 현대백화점 킨텍스점 이백사십팔 미터, 홈플러스 킨텍스점 이백육십구 미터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종합병원으로는 일산 백병원이 약 구백삼십이 미터 거리에 있으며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 병원 쉰다섯 개, 약국 서른한 개, 편의점 스물다섯 개, 마트 여섯 개, 학원 쉰네 개가 분포되어 있습니다. 교육시설로는 한류초등학교 구백오십육 미터, 대화중학교 일 킬로미터, 주엽고등학교 일 점 이 킬로미터가 있습니다. 어린이집으로는 국공립 꿈모아 어린이집 사십일 미터와 베베숲 어린이집 이백십 미터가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교통편으로는 킨텍스역이 이백육 미터 거리에 있으며 여의도까지 약 육십 분, 강남까지는 약 칠십 분이 소요됩니다. 천구백이십구 년 세계 대공황 직전의 상황과 지금의 국제 정세는 놀라울 만큼 유사하다는 경고가 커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지디피 대비 정부 부채는 약 백이십삼 퍼센트로 치솟았으며 절대액 기준으로는 약 삼십육조 달러에 달합니다. 이는 우리나라 지디피의 약 스무 배에 이르는 수치입니다. 심지어 이자 지출만으로도 미국의 국방비를 초과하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이런 부채 부담을 줄이기 위한 방안으로 미국은 다시금 관세 전쟁에 불을 지피고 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외국 기업과 제품에 대한 고율의 관세 부과를 통해 자국 내 투자 유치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관세를 통해 수입은 줄이고 수입 대신 미국 내 생산을 촉진하여 고용을 늘리겠다는 의도입니다.
이러한 전략으로 미국은 향후 십 년간 육에서 칠조 달러의 관세 수입을 기대하고 있으며 연간 영 점 육조 영 점 칠조 달러 수준으로 재정 적자를 메우려는 계산입니다. 그러나 관세 부과는 일방적 조치로 끝나지 않습니다. 과거 스무트 홀리 관세법이 그랬듯 상대국들도 보복 관세로 대응하게 되고 이는 전 세계적인 무역 위축을 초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로 당시 미국의 실업률은 이십오 퍼센트까지 폭등했고 산업 생산은 삼십 퍼센트 이상 급감했으며 유럽 국가들 역시 극심한 경기 침체를 겪었습니다. 지금 역시 유사한 스태그플레이션, 즉 경제 침체와 물가 상승이 동시에 발생할 조짐이 뚜렷합니다. 이러한 미국의 움직임은 수출 의존도가 높은 우리나라에 직접적인 위협이 됩니다. 우리나라는 미국의 무역 흑자국 팔 위에 해당하며 미국의 상호 관세 대상국 리스트에 포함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동차, 철강, 반도체 등 주요 수출 품목 모두가 직접적인 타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현대자동차는 미국 내에 삼십일조 원 규모의 공장을 짓겠다고 발표했으며 이는 한국의 일자리와 투자가 미국으로 빠져나가는 상징적 사례입니다. 게다가 정치적 혼란으로 인해 우리 정부는 이러한 흐름에 효과적으로 대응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통상당국이나 산업부 차원의 협상조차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으며 전략적 협상보다는 일방적인 양보만 반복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부가가치세 미부과 논리를 내세운 내정 간섭성 문제 제기, 삼십 개월 미만 미국산 소고기 수입 제한 철폐 요구, 한국의 비관세 장벽 문제 등 구체적인 요구사항이 쏟아지고 있으며 이에 대한 준비도 미흡한 상황입니다. 디지털 혁명으로 인한 과잉 투자와 자산버블, 그리고 그로 인해 발생하는 주가 급락 역시 천구백이십구 년 대공황의 전조 현상과 닮아 있습니다. 에이아이 반도체 분야의 투자금이 과도하게 몰린 상황에서 기술 우위가 빠르게 상실되며 주가가 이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는 현상이 이미 나타나고 있습니다. 결국 이런 세계 질서의 변화 속에서 가장 큰 피해를 입게 될 국가는 수출 의존도가 높고 경제 체질이 취약한 국가입니다. 미국과 중국이라는 두 강대국이 무역과 기술 패권 전쟁을 벌이고 있는 가운데 우리나라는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지는 위치에 놓였습니다. 특히 무역 의존도 칠십 퍼센트에 가까운 한국은 미국과 중국 양국 모두와 교역을 유지하지 않으면 생존이 어려운 구조입니다. 이러한 외부 충격 속에서 우리나라의 부동산 시장은 더욱 취약한 고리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미 금리 인상과 대출 규제로 수요가 위축된 상황에서 수출 감소에 따른 경기 침체가 본격화되면 대규모 실업과 소득 감소로 이어질 것입니다. 실수요층의 급감은 주택 매수세를 결정적으로 위축시키고 과잉 공급된 주택과 높은 가계 부채는 결국 가격 붕괴를 불러올 수밖에 없습니다. 연쇄적인 미분양 증가와 하락한 실거래가, 높은 대출금리와 원리금 상환 부담이 맞물리면 지금의 부동산 가격은 지탱될 수 없는 거품이라는 것이 명확히 드러나게 됩니다. 결국 지금의 글로벌 경제 위기와 보호무역주의 강화 흐름은 한국의 수출 기반을 무너뜨리고 부동산 가격에 결정적인 충격을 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고통은 시작에 불과하며 부동산 가격은 앞으로도 크게 하락할 수밖에 없습니다.